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7월 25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내륙으로 발달했던 강수에코는 약화하고 있으며 경기 북부, 남부지방으로 3000피트 내외 하층운 broken, 전남 해안과 제주도는 20노트 이상의 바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겠습니다. 10,000피트 이하 고도의 중강도 착빙 예상 구역은 없으며 제주도 및 남해안으로 1000에서 3000피트 고도의 보통에서 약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은 밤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제주도를 시작으로 모레까지 전남권과 경남권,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 3000피트 내외 하층운 scatter 내지 broken이 예상됩니다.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또한 제주도와 전남 해안에 바람이 순간풍속 30노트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